34장 레아가 야곱에게 낳은 딸 디나가 그땅 여자를 보러 나갔더니, 이 족속 중하모의 아들, 그땅 추장 세겜이 그를 보고 끌어들여 간간하여 욕되게 하고, 그 마음이 깊이 야곱의 딸 디나에게 연연하며 그 소녀를 사랑하여 그의 마음을 말로 위로하고, 그 아비 하모레에게 청하여 가로지, 이 소녀를 내 아내로 얻게 하여 주소서 하였더라. 야곱이 그딸 드나를 그가 더럽혔다함을 들었으나 자기 아들들이 들에서 목축함으로 그들의 돌아 오기까지 잠잠하였고 세겜의 아비하몰은 야곱에게 말하러 왔으며 야곱의 아들들은 들에서 이를 듣고 돌아와서 사람 사람이 근심하고 심히 노하였으니. 이는 세겜이 야곱의 딸을 강간하여 이스라엘에게 부끄러운 일곧 행치 못한 일을 행하였음이더라 하모리 그들에게 이르되 내아들 세겜이 마음으로 너희 딸을 연연하여 하니 먹컨대 그를 세겜에게 주어 아내를 삼게하라 너희가 우리와 통원하여 너희 딸을 우리에게 주며 우리 딸을 너희가이 하고 너희가 우리와 함께 과되 땅이 너희 앞에 있으니 여기 머물러 매매하며 여기서 기업을 얻으라 하고 세겜도 지나의 아비와 남 형들에게 이르되 나로 너희에게 은혜를 입게 하라 너희가 내게 청구하는 것은 내가 수행하리니 이 소년만 내게 주어 아내가 되게 하라 아무리 큰 빙물과 예물을 청구할지라도 너희가 내게 말한 대로 순응하리라 야곱의 아들들이 세겜과 그 아비 하몰에게 속여 대답하였으니 이는 세겜의 기도에 진화를 덜어 폈습니다 야곱의 아들들이 그들에게 말하되 우리는 그리하지 못하겠노라 할례받지 아니한 사람에게 우리 누이를 줄수 없노니 이는 우리의 수욕이 대민이라. 그런즉 이같이 하면 너희에게 허락하리라. 만일 너희 중 남자가 다 할례를 받고 우리같이 되면, 우리 딸을 너희에게 주며 너희 딸을 우리같이 하며 너희와 함께 거하여 한 민족이 되려니마. 너희가 만일 우리를 듣지 아니하고 할례를 받지 아니하면, 우리는 곧 우리 딸을 데리고 가리라. 그들의 말을 하몰가 그 아들 세겜이 좋게 여기므로 이 소년이 그 행하기를 지체치 아니하였으니 그가 야고의 딸을 사랑하리며 그는 그 아비 집에 가장 존귀함 일러라. 하몰가 그 아들 세겜이 성문에 이르러 그 고을 사람에게 말하여 가르되 이 사람들은 우리와 침묵하고, 이 땅은 널로 그들을 용납할 만하니, 그들로 여기서 거주하며 매매하게 하고, 우리가 그들의 딸들을 아내로 취하고, 우리 딸들도 그들에게 주자. 그러나 우리 중에 모든 남자가 그들의 할례를 받은 같이, 할례를 받아야 그 사람들이 우리와 함께 거하여 한 민족 되기를 허락할 것이다. 그리하면 그들의 생축과 재산과 그 모든 짐승이 우리의 소유가 되지 않겠느냐? 다만 그 말대로 하자. 그리하면 그들이 우리와 함께 거하리라. 성문으로 출입하는 모든자가 하물과 그 아들 세겜의 말을 듣고 성문으로 출입하는 그 모든 남자가 할례를 받으리니 제삼일에 미쳐 그들이 고통할 때에. 야곱의 두 아들 드나의 오라비 시므온과 레이가 각기 칼을 가지고 가서 부지중에 성을 엄습하여 그 모든 남자를 죽이고 칼로 하물과 그 아들 세겜을 죽이고 드나를 세겜의 집에서 데려오고 야곱의 여러 아들이 그 시체 있는 성으로 가서 노략하였으니 이는 그들이 그 누이를 더럽힌 연보라 그들이 양과 소와 나귀와 그 성에 있는 것과 들에 있는 것과 그 모든 재물을 빼앗으며 그 자녀와 아내들을 사로잡고 집, 속의 물건을 다 노략한지라. 야곱이 스무원가 레일에게 이르되 너희가 내게 화를 끼쳐 나로 이 땅사랑 곧가나안 족속과 브리스 족속과 냄새를 내게 하였다. 도 나는 수가 적은 즉 그들이 모여 나를 치고 나를 죽이리니 그래하면 나와 내 집이 멸망하리라. 그들이 가로되누가 우리 누이를 창녀같이 대우함이 가하니까. 35장 하나님이 야곱에게 이르시되 일어나 배들로 올라가서 거기 거하며 내가 내형 에서의 낯을 피하여 도망하던 때에 내게 나타났던 하나님께 거기서 단을 쌓으라 하신지라. 야곱이 이에 자기 집사람과 자기와 함께한 모든 자에게 이르되 너희 중에 이방신상을 벌고 자신을 정결케 하고 의복을 바꾸라. 우리가 일어나 베델로 올라가자. 나의 환난 날에 내게 응답하시며 나의 가는 길에서 나와 함께하신 하나님께 내가 거기서 단을 쌓으려 하노라 하매, 그들이 자기 손에 있는 모든 이방신상과 자기 귀에 있는 고리를 야곱에게 주는지라. 야곱이 그것들을 세겜 근처 상수리나무 아래 묶고, 그들이 발행하였으나 하나님이 그 사면 고을들로 크게 두려워하게 하신 고로 야곱의 아들들을 추격하는 자가 없었더라. 야곱과, 그와 함께한 모든 사람이 가나안 땅, 루스콧, 베델에 이르고 그가 거기서 단을 쌓고 그것을엘 베델이라 불렀으니 이는 그 형의 낯을 피할 때에 하나님이 그에게 거기서 나타나셨으이더라 리브가의 루머 두보라가 죽음에 그를 베델 아래 상수의 나무 밑에 장사하고 그 나무 이름을 알론 바구시라 불렀더라 야곱이 봤단 아람에서 돌아오에 하나님이 다시 야곱에게 나타나사 그에게 복을 주시고 그에게 이르시되 내 이름이 야곱이라 나는 내 이름을 다시는 야곱이라 부르지 않겠고 이스라엘이 내 이름이 되리라 하시고 그가 그의 이름을 이스라엘이라 부르시고 그에게 이르시되 나는 전능한 하나님이다. 생육하며 번성하라. 국민과 많은 국민이 내게서 나고 왕들이 내 허리에서 나오리라. 내가 아브라함과 이삭에게 준 땅을 내게 주고 내가 내 후손에게도 그 땅을 주리라 하시고 하나님이 그와 말씀하시던 곳에서 그를 떠나 올라가시는지라. 야곱이 하나님의 자기와 말씀하시던 곳에 기둥 곧돌 기둥을 세우고 그 위에 전제물을 붓고 또그 위에 기름을 붓고 하나님이 자기와 말씀하시던 곳의 이름을 베델이라 불렀더라. 그들이 베델에서 발행하여 에브라세 일기까지 얼마 길을 격한 곳에서 라엘이인산하여 심히 신고하더니 그가 난산할 쯤에 산파가 그에게 이르되 두려워 말라 지금 그대가 또 등남하는 이라하며 그가 죽게 임하여 그 혼이 떠나려 할 때에 아들의 이름은 베던이라불렀으나그 아비가 그를 베나민이라 불렀더라 라헬이 죽음에 에브라 곧베들레헴의 길에 장사되었고 야곱이 라헬의 묘에 비를 세웠더니 지금까지 라헬의 무비에 일컫더라 이스라엘이 다시 반응하여에들 망대를 지나 장막을 쳤더라. 이스라엘이 그 땅에 유할 때에 루우벤에 가서 그 서모 비라와 통관함에 이스라엘이 이를 들었더라. 야곱의 아들은 열두리라 레아의 수생은 야곱의 장자 루우벤과 그 다음 시온과 레이와 유다와 이사갈과 수불론이오 나헬의 소생은 요셉과 베나민이며 나헬의 여성 비라의 소생은 당과 납달리요 레아의 여성 실바의 소생은 갑과 아세리니 이들은 야곱의 아들들이요바단아람에서 그에게 다은사더라 야곱이 기랜아르바의 마브레로 가서 그 아비이삭에게 이르렀으니 기랜아르바는 곧 아브라함과 이삭의 오가하던 헤불론이더라 이삭의 나이 180세라 이삭이 나이 많고 늙어 기운이 지남에 죽어 자기 열조에게로 돌아가니 그 아들 에서와 야곱이 그를 장사하였더라 36장에서 곧 애덤의 대략이 이러하니라 에서가 가난한 여인 중, 헤족석 중, 엘론의딸 아다와 히 족속 중, 시무연의 딸 아나의 소생, 오홀리 바마를 자기 아내로 취하고, 또 이스마엘의 딸, 느반 요새 누이 바스바를 취하였더니, 아다는 엘리바스를 에서에게 낳았고, 바스바는 루엘을 낳았고, 오홀리 바마는 여우스와 알량과 고라를 낳았으니 이들은 에서의 아들이요 가나안 땅에서 그에게 낳은 자더라. 에서가 자기 아내들과 자기 자녀들과 자기 집에 모든 사람과 자기의 가축과 자기 모든 짐승과 자기가 가나안 땅에서 얻은 모든 재물을 이끌고 그 동생 야곱을 떠나 타처로 갔으니. 두 사람의 소유가 풍부하여 함께 거할 수없으이로라 그들의 우거한 땅이 그들의 가축으로 인하여 그들을 용납할 수 없었더라. 이에에서 곧 에돔이 세일산에 거한이다. 세일산에 거한 에돔 족속에 조상 에서의 대략이 이러하고 그 자손의 이름은 이러하니라. 에서의 아내 아다의 아들은 엘리스바요. 에서의 아내 바스바의 아들은 루엘이요. 엘리바스의 아들들은 대만과 오말과 수보와 가담과 그나스요. 에서의 아들 엘리바스의 처 딘나는 아멜렉을 엘리바스에게 낳았으니 그들은 에서의 아내 아다의 자손이며 루엘의 아들들은 나암과 세라와 삼바와 미산이 이들은 에서의 아내, 바스바의 자손이며, 시무엔의 손녀, 아나의 딸 에서의 아내, 홀로 리바마의 아들들은 이러하니, 그가 여우스와 랠람과 고라를 에서에게 낳았더라. 에서 자손 중 족장은 이러하니라. 에서의 장자 엘리바스의 자손은 대만 족장, 오말 족장, 수보 족장, 그나스 족장과, 고라족장, 가담족장, 아멜렉족장이니. 이들은 에돔 땅에 있는 엘리나스로 말미암아 나온 족장들이요. 이들은 아다의 자손이며. 에서의 아들 루웨의 자손에는 나압족장, 세라족장, 삼마족장, 미사족장이니. 이들은 에돔 땅에 있는 루웨로 말미암아 나온 족장들이요. 이들은 에서의 아내, 바스바의 자손이며 에서의 아내 호울리바마의 아들들은 여우수 족장 날람 족장 고라 족장이니 이들은 아나의 딸요 에서의 아내인 호울리바 마로 날미아마 나온 족장들이라 에서 곧 에돔의 자손으로서 족장된 자들이 이러하였더라 그 땅의 먼 거인 호리 족속 세의 자손은 로단과 소발과 시무온과 아나와 지송과 에셀과 디산이니 이들은 에돔 땅에 있는 세일의 자손 중 호리 족속으로 말미암아 나온 족장들이요. 로단의 자녀는 호주와 헤덴헤만과 로단의 누이 딥나요 소발의 자녀는 아유안과 마나하카 에발과 스모와 오나미요 시무원의 자녀는 야야와 아나느니 아나는 그 아비 시무원의 낙이를 칠때에 광야에서 온천을 발견하였고 아나의 자녀는 디손과 오올리바와, 오홀 리바와 오홀 리바마는 아나의 딸이며 디손의 자녀는 헴덴과 에스반과 이드란과 그라뇨 에셀의 자녀는 피란과사아왕과 아가니요, "디산의 자녀는 오스와 아란이니 호리족 속의 족장들은 곧 로단족장, 소발족장, 시원족장 아나족장, 디손족장, 에셀족장, 디산족장"이라, 이들은 그 구역을 따라 세일땅에 있는 호리족 속으로 말미암마 나온 족장들이었더라. 이 이스라엘 자손을 다스리는 왕이 있기 전에, 에돔 땅을 다스리는 왕이 이러하니라. 부월의 아들 벨라가 에돔의 왕이 되었으니 그 도성의 이름은 딘하바요. 벨라가 죽고 보스라 사람 세라의 아들 요밥이 그를 대신하여 왕이 되고 요밥이 죽고 대만 족속의 땅의 후삼이 그를 대신하여 왕이 되고 후삼이 죽고 문나세 아들 곧 모압들에서 미디안 족속을친 하다시 그를 대신하여 왕이 되니 그 도성 이름은 아윗이며 하단이 죽고 마스레가의 삼나가 그를 대신하여 왕이 되고 삼나가 죽고 유브라데 하숙카 루호호세 아차울이 그를 대신하여 왕이 되고 사울이 죽고 악벌의 아들 발 하나니 그를 대신하여 왕이 되고, 악벌의 아들 발 하나니 죽고, 하다리 그를 대신하여 왕이 되니, 그 도성 이름은 바오며, 그 처의 이름은 모헤 다베리니 마드레스 다리오 메사 함의 손녀더라. 에서에게서 나온 족장들의 이름은 그 종족과 거처와 이름대로 이러하니, 딥나족장, 알와족장, 여대족장, 호울리, 바마족장, 엘라족장, 비논족장, 그나스족장, 대만족장, 밉살족장, 마데엘족장 이람족장이라. 이들은 그 구역과 거처를 다른 애돔족장들이며 애돔족속의 조상은 에서더라. 아멘. thank you